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어, index match 함수에 대해서 알아볼 거고요. 이제 오늘 실습은 이제 총 세 단계로 나눠서 준비를 했는데, 실제로는 삼 번 내용을 제일 많이 활용을 하는데 기본 개념을 먼저 잡아주고 넘어가야 삼 번 내용을 이해하는데 좀 쉬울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 번 이해했다고 바로 넘어가지 마시고요. 삼 번까지 꼭 한번 이렇게 정주행 한번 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바로 실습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름, 금액, 전화번호 이렇게 있고요. 이 금액 중에서 어, 가장 비싼 금액 일, 이, 삼 위만 한번 골라볼게요. 일, 이, 삼 이렇게 먼저 쓰고요. 저희 large 함수 배웠죠? large 쓰고 요 column 중에서 콤마 첫 번째로 큰 거를 골라라 라는 뜻이에요. 쭉 끌고 가볼게요. 그리고 이 셀 형태 바꿔볼게요. 요 선택을 하시고 우클릭 하시고 여기 가시면은 format cell이라고 있어요. 클릭하고 들어가시면은 여기 custom 요 타입에다가 영 땡땡 위 이렇게 바꿔보겠습니다. 그리고 엔터 하게 되면은 요 형태가 일 위, 이 위, 삼 위로 바뀌었어요. 근데 여기 자세히 보시면은 일은 숫자로 그대로예요. 그냥 보여주는 것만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large 함수를 쓸 때 이투를 찍었는데도 함수가 먹는 이유가 이것 때문이고요. 어, 여기서 이제 매치 함수를 쓸 건데 이 일 위인 이백오십만 원이 몇 행에 있느냐라는 걸 골라볼게요. 이 함수 앞에다가 매치 쓰시고 방금 large 함수로 도출한 이 이백오십만 원이 콤마 여기서 콤마 몇 번째느냐? 근데 영 하시면 돼요. 백 퍼센트 맞는 것만 갖고 오겠다라는 뜻입니다. 예, 여덟 번째 있다. 이렇게 전체 복사해 볼게요. 이 일 위 하나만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백오십만 원이 여기 여덟 번째 있다. 이렇게 떴습니다. 이제 이 매치 함수를 Index 함수로 쌀 건데요. Index 함수는 뭐냐면은 이 여덟 번째에 있는 이 금액 이백오십만 원에 해당하는 사람 이름이 뭐냐 혹은 전화번호가 뭐냐 라는 거를 도출하기 위해서예요. Index하고 가로 열고 요 A에서 콤마 우리가 도출한 이 여덟 번째가 누구냐 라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이름이 떴습니다. 그러면 여기 옆에 제가 전화번호 하나 넣고 싶어요. 전화번호를 넣는 방법은 간단하게 생각을 하면 VLOOKUP 쓰면 되죠. 브이룩업하고 이 사람이 여기 구간에서 세 번째 해당되는 거를 갖고 와라. 그 다음에 맞는 것만 갖고 와라 라고 하면 이렇게 또 이렇게 뜨죠. 근데 이 VLOOKUP 함수를 쓰기 위해서는 이름을 가지고 전화번호를 가지고 왔는데 그러지 않고 바로 이거를 활용을 해서 한번 갖고 와 볼게요. 요거 이렇게 함수 썼으니까 재활용 한번 해볼게요. 이제 붙여넣기 하고 는 하면 이제 이름이 똑같이 나왔는데 제가 가지고 싶은 게 전화번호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 A가 아니라 이걸 C로 바꿔주면 되겠죠. 엔터 쭉 복사를 해주면 예, 이렇게 떴습니다. 이 상태에서는 이 이름을 내가 삭제를 하더라도 전화번호가 살아있죠. 당연하죠. 이 브이룩업은 요 앞에 이름을 참조를 했으니까. 이렇게 해서 이제 index match의 기본적인 그 개념에 대해서 배웠고요. 어, 매치로 내가 찾고자 하는 값의 행을 먼저 찾고 그 행에 해당되는 값을 찾는 것. 어, 이게 index match의 이제 핵심 내용이 되겠고요. 활용하는 차원에서 이제 두 번째 실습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두 번째 실습의 데이터는 이렇게 있고요. 여기다가 제가 매출 한번 이렇게 갖고 와 볼게요. 마찬가지로 일, 이, 삼, 사. 여기서는 이걸 가지고 궁극적으로 하려는 게 매출 일, 이, 삼, 사 위에 해당되는 제품이 뭔지를 가져오려고 해요. 일단 첫 번째 단계로 제일 큰 매출을 가지는 아, 값이 얼마냐라는 거를 먼저 도출해 보겠습니다. large 함수 저희 배운 거 활용해서 여기서 콤마 일 위가 누구냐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를 이렇게 쭉쭉쭉쭉 해서 복사를 하고요. 그러면은 이 일 위에 해당되는 것이 C열에서 몇 행에 있느냐 라는 거를 알기 위해서 매치 함수를 쓸 거고요. 자, 우리가 도출한 요 값이 콤마 여기서 콤마 백 퍼센트 일치, 일치하는 것만 하고 영이라고 하고 엔터 복사하면은 뭐 일곱 번째, 여섯 번째 이렇게 쭉 떴습니다. 요 매치 함수를 이제 다시 인덱스로 쌀 건데요. 이 매출의 제품 이름을 가져올 겁니다. 인덱스 쓰시고 제품에서 콤마 우리가 가져온 요것이 누구냐 엔터. 볼펜 이렇게 에이포 용지 이렇게 쭉쭉 떴습니다. 담당자와 전화번호도 한번 가져와 볼까요? 복사해서 여기 넣고요. 이거를 이렇게 복사해서 쭉 가보, 가져가 볼게요. 자, 여기 옆에가 이제 에러가 났는데 절대 참조를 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매출을 기준으로 일, 이, 삼, 사를 했기 때문에 매출이 흔들리면 안 돼요. 그래서 C를 어, 절대 참조를 해줄 거고요. 예, 그리고 일, 이, 삼, 사 위라는 것도 바뀌면 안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G 앞에 달러 표시를 해주시고요. 근데 일, 이, 삼, 사로 내려가면 숫자는 바뀌어야 되기 때문에 숫자 앞에는 절대 참조를 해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으로 쭉 밀게 되면은 자, 이렇게 떴는데 여기서 담당자가 어딨죠? 여기 D열에 있죠. 요 B만 D로 바꿔주시면 되죠. 엔터. 그리고 요 전화번호가 어딨죠? E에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요것만 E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어, 매출 일, 이, 삼, 사 위에 해당하는 제품과 담당자와 전화번호를 끌고 왔어요. 이걸 똑같이 활용해서 매출이 제일 안 좋은 놈부터 끌고 올 수도 있겠죠. 요거 복사해서 여기 아래 한번 놔둬, 놔둬 볼게요. large 함수로 썼기 때문에 large라고 써주고 small이라고 써주겠습니다. 여기 함수에서 large 함수만 small이라고 바꿔주면 돼요. 그 다음에 전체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고 아까 했던 것처럼 담당자가 어딨죠? 어, D열에 있죠? 요 B만 D로 바꿔주시고요. 전화번호는 이 컬럼에 있죠? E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거 복사해서 붙여넣을게요. 매출이 가장 좋은 거 일, 이, 삼, 사 위가 나왔고 가장 나쁜 거 일, 이, 삼, 사 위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예, 연필 한 번만 볼게요. 연필이 매출이 이십구만 원으로 이제 제일 작네요. 담당자 우영아, 전화번호 뒷자리가 이오구사. 예, 잘 가져왔습니다. 예, 요렇게 해서 두 번째 예제까지 한번 봤고요. 자, 이번 예제에서 조금 한계가 있는 게 뭐냐 하면은 이 매출 기준에 일, 이, 삼, 사가 누구냐라는 걸 했어요. 근데 실제로 데이터를 돌리다 보면은 조건이 한 개가 아니라 뭐 두 개, 세 개로 늘어나는 경우가 있거든요. 매출 기준으로 일 등인데 전국 중에서 뭐 서울의 매출 일, 이, 삼, 사를 뽑는다던가 아니면 서울 중에서 제품군이 연필인 것만 골라서 뭐 매장별로 일, 이, 삼, 사를 한번 뽑아봐라 이럴 경우도 있고 어, 조건이 여러 개 걸리는 게 이제 대부분입니다. 이 이 번 예제에서 한 단계 더 나아가서 여러 개 조건이 있는 거를 배워야 되는 거죠. 예, 삼 번 예제로 이제 왔습니다. 방금 전에 했던 거랑 똑같죠? 근데 이제 하나로 지역이 더 들어갔고요. 자, 이걸 가지고 조건이 두 개 이상 들어가는 거에 대한 이제 실습을 해볼 건데요. 여기다가 지역과 제품을 이렇게 복사해서 놔둬 보겠습니다. 뭐 인천인데 연필 한번 이렇게 갖고 와 볼게요. 자, 요 네 개 값을 여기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아, 여기서 이제 매치 함수부터 쓸 거고요. 매치 절대 참조 해주시고요. 여기 여러 개의 column을 같이 쓸 거기 때문에 and, 이 and라는 개념 처음 나왔죠. 조건이 두 개 이상의 경우에 이제 쓰는 겁니다. 그리고 제품 중에 연필만 넣을 거예요. 절대 참조 해주시고 콤마, 지역은 어딨죠? 여기 A에 있죠. A도 절대 참조. 그 다음에 and 제품 B에 있죠. B도 절대 참조. 콤마, 백 퍼센트 일치하는 것만 갖고 와라. 영 가로 닫고 엔터 하면은 이제 에러가 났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 한 가지, 조건이 두 개 이상 들어가게 되면은 컨트롤 shift enter를 하셔야 됩니다. 예, 요게 중요한 개념이에요. 이렇게 컨트롤 shift enter를 하게 되면은 여기 입력된 곳을 한번 보시면 함수의 앞 뒤로 이렇게 중괄호가 쌓여져 있는데, 이러면 배열 함수가 잘 들어갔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인천의 연필이 일곱 번째 있다라는 걸 알았고요. 이거를 인덱스로 이제 쌀 거예요. 인덱스 고객수 콤마, 거기서 내가 도출한 일곱 번째가 누구냐 라고 하는 거죠. 괄호 닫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컨트롤 shift enter 칠십팔. 자, 고객수는 칠십팔이죠. 그 다음에 요걸 오른쪽으로 쭉 한번 끌고 가 볼게요. 여기서 제가 인천을 서울로 한번 바꿔볼게요. 자, 그러면 서울에 해당되는 값이 나왔죠. 그 다음에 서울에 이번에는 어, 연필이 아니라 달력 한번 해보겠습니다. 달력. 이 column 활용을 잘 하게 되면은 주간보고, 월간보고 같은 그런 거를 굉장히 좀 단순화 시킬 수가 있어요. 이 index match 함수를 잘 활용을 하시게 되면은 여러분의 분석 시간을 정말 대폭 단축시킬 수가 있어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모두들 야근 안 하시는 어, 직장 생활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